여기 초상화가 있습니다. 한 사람일까요? 두 사람일까요? 제가 이 질문을 한다는 것은 한 사람이라는 거죠. 이 사람은 주원장입니다. 두 얼굴의 황제라고 보통 불리는데요. 이 두 얼굴의 황제, 주원장에 대한 평가는 이렇습니다. 청나라 학자 조익이라는 사람은 주원장에 대해서 성현의 면모, 호골의 기품, 도적의 성품을 동시에 가졌다라고 평가를 했는데요. 왼쪽에 보면은 추남 버전의 초상화가 있습니다. 오른쪽은 미남 버전이 있겠죠. 이렇게 확연하게 다른 두 가지 버전의 초상화가 있다는 것은 이 사람에 대한 평가가 극명하게 갈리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은 오늘 제 강연을 들으시고 어떤 평가를 내릴지 저도 되게 궁금한데요. 시작하겠습니다. 성호 이익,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실학자 중에 한 분이시죠. 성호 이익도 이 주원장에 대해서 평가를 내린 글이 있습니다. 주원장의 사납고 각박한 성질은 진시황과 같았다라고 평가를 내렸는데요. 이 사납고 각박한 성질, 그의 인생이 녹록하지 않음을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주원장의 삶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주원장을 황제로 만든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강연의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원장이죠. 주원장은 늘 배고픔이 없었다면 황제도 될 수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주중팔이었습니다. 아버지 주세진과 어머니 진씨 사이에서 여덟 번째 자녀로 태어났던 인물이 주중팔이었는데요. 그의 탄생은 어느 누구도 반기지 않았습니다. 찌들고 가난한 이 집안에서 입 하나 더 늘어난 것밖에 되지 않았었거든요. 아무도 반겨하지 않는 그의 탄생. 열일곱 살이 되던 해에 그의 부모님은 전염병과 기근으로 사망을 하고 맙니다. 부모님뿐만이 아니라 그의 형들도 다 사망을 해버렸죠. 졸지에 고아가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더 문제인 건 뭐냐 하면 부모님 시신이 썩어갈 정도로, 냄새가 진동할 정도로 장례식을 치르지 못했다는 거죠. 장례식을 치를 만한 돈도 없었고 그 시신을 묻을 땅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절박했던 주중팔에게 손을 내밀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이웃에 살고 있는 유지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유계조였습니다. 이 유계조는 절박했던 주중팔에게 자기 땅의 일부를 내주었죠. 그러니까 밭대기의 귀퉁이를 내주어 가지고 이곳에서 부모님의 장례를 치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주중팔은 낡은 헝겊을 가지고 부모님의 시신을 사고 관도 없이 이곳에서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런데 명나라 건국 후에 이 유계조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유계조 집안은 대대손손 명나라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열일곱 살 때 천의 고아가 되었던 이 주중팔, 살기 위해서 황각사로 갔는데요. 이곳에서 주원장의 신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황각사라는 절이 주원장한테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죠. 현재의 주원장의 신상의 모습입니다. 이 황각사에서 은인을 만나게 되는데요. 바로 고빈스님입니다. 황각사의 노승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고빈스님이 주원장을 보고 비범함을 단번에 캐치를 했습니다. 그에게 글을 읽고 깨우치게 만들었던 인물이 이 황각사의 노승이었던 고빈스님이었습니다. 이 고빈스님이 주중팔한테 했던 말이 있습니다. 황각사 주지로 인생의 목표를 두어서는 안 된다. 하산에서 탁발승으로 전국의 민심을 살피고 너의 뜻을 세울 곳에 몸을 투신하라 라고 했죠. 고빈스님의 말을 듣고 주원장은 탁발승이 됩니다. 이 탁발승은 불교에서 수행의 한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목탁을 두드리면서 밥을 얻어먹는 그런 처지의 승려였었죠. 이 탁발승을 하면서 주원장은 어떤 사람의 침을 맞기도 했었고요. 돌을 맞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물바가지를 또 맞기도 했었고요. 갖은 고초를 다 겪었습니다. 이 탁발승으로서 주원장 사주를 잘하는 어떤 사람을 만나는데요. 그 사주쟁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는 황제가 아니면 거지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이 말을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는데 주원장은 거지가 아니라 황제가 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주원장에게 탁발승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탁발승을 한 사 년 정도 했었는데요. 이 탁발승을 하다 보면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겠죠. 진짜 고빈스님 말씀대로 전국의 민심을 살필 수가 있었습니다. 민심을 살펴보니까 백성들이 얼마만큼 탐강오리한테 고초를 겪는지 그 현실을 목도했다는 거죠. 그리고 산천의 지리를 습득할 수가 있었습니다. 각 지역의 풍속도 알 수가 있었죠. 훗날 이 탁발승의 경험은 황제가 되었던 주원장한테 아주 큰 경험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탁발승으로 지내고 있던 이 주원장에게 어린 시절 소몰이를 같이 하던 탕화라는 친구한테 서찰이 왔습니다. 이 탕화는 홍건적에 투신을 하고 있었는데요. 탕화는 서찰에서 내가 지금 곽자흥의 수하로 있다. 너도 이곳에 와가지고 나와 함께 큰 뜻을 이루어보자 라고 말을 했었죠. 이 탕화의 서찰을 받고 주원장은 홍건적에 투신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러면 이 홍건적이 뭔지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는 이 시대는 원나라 말기에서 명나라 초기가 되는 시기거든요. 이 원나라 말기 때 홍건적의 난이 일어났는데, 홍건적이라고 하는 것은 십사 세기 중반, 그러니까 강남 일대죠. 서울의 강남이 아니라 이 중국에서는 양쯔강 이남을 강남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강남 일대에서 일어났던 한족 농민 반란군을 홍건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동지라는 의미에서 단결력을 고취하기 위해서 머리에다가 전부 다 붉은색 두건을 썼기 때문에 홍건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들의 사상적 기반은 백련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백련교는 항상 그 왕조의 말기 때 많이 유행하는 사상인데요. 불교하고 미륵신앙하고 민간신앙이 결합된 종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주술적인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미륵신앙이 내려와서 현세의 각박한 이 삶을 개벽시켜서 구제한다는 거죠. 보통 이 홍건적들은 백련교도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역시 주원장도 백련교도였습니다. 이 홍건적에 투신을 했을 때 홍건적의 무리가 있는 곳에 찾아갔겠죠. 주원장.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홍건적 무리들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주원장의 외모를 보고 간첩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 기둥 위에 메어놓고 들여보내지 않았다고 하죠. 그런데 이 홍건적의 무리에서 주원장은 또 한 명의 은인을 만나는데요. 곽자흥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홍건적의 두목이었는데요. 이 곽자흥은 중팔의 총명함과 비범함을 알아본 인물이었죠. 그러면 이 중팔의 총명함과 비범함, 어떤 거였을까요? 바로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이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능력, 누가 가르쳐 준 겁니까? 황각사의 고승이었던 고빈스님이 가르쳐 주었던 능력이었죠. 이 능력이 홍건적의 무리에서 주원장을 두각을 나타내게 만들었다는 거죠. 당시 홍건적, 도적이면서 농민군이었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글을 모르는 무식한 사람들이었죠. 그 중에서 돋보였던 인물이 주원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주원장. 곽자흥은 자신의 양딸을 주원장한테 결혼을 시킵니다. 명나라 초대 황후 효자고 황후라고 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보통 마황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딸이에요. 곽자흥의 친딸이 아니라 자신의 친구의 딸이었던 이 마씨, 원래 이름은 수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수영이를 양딸로 예쁘게 키웠습니다. 이 수영을 자신의 후계자로 마음을 먹었던 주원장에게 시집을 보냈다는 거죠. 이 마황후 어떤 인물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주원장이라는 이름은 곽자흥, 지금은 장인어른이 되었겠죠. 이 곽자흥이 붙여주었던 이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주원장은 결혼 첫날 밤에 아내였던 마씨 부인한테 당신은 왜 그렇게 발이 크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센스 있는 남자입니까? 센스 없는 남자입니까? 제, 자, 이건 센스 없는 남자라고 할 수가 있죠. <laughs> 이랬더니 마씨 부인 수영낭자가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당신도 추남이니 그냥 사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대단한 여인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일화를 보고 이 마황후의 성격을 유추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어떻습니까? 당찬 것 같죠? 할 말은 하고 사는 것 같죠? 그렇습니다. 황후가 되었을 때도 유일하게, 유일하게 황제였던 주원장에게 직언을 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인물이 마황후였습니다. 이 마황후는 중국에서 최고 뛰어난 황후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이 마황후가 죽을 때 이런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폐하께서는 널리 현자를 구하여 간언을 받아들이고 국가를 처음 세웠을 때의 마음이 끝까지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 아, 정말 대단한 황후지 않습니까? 유언으로 이런 유언을 남기다니요. 이 마황후와 관련된 일화는 굉장히 많습니다. 마황후는 요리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고요. 그러니까 주원장이 먹는 음식을 직접 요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궁들과 공주들과 직조하는 거, 바느질하는 거, 옷 만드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자수 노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죠. 이렇게 옷을 만들어서 백성들한테 나누어 줄 정도로 현명하고 후덕했던 황후가 마황후였습니다. 황제가 되었던 주원장은 굉장히 의심이 많고 폭군의 기질이 있었는데요. 유일하게 말을 들었던 사람이 마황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황후가 죽고 난 다음에 다른 황후를 들이지 않았던 인물도 주원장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만큼 주원장이 마황후를 끔찍하게 사랑을 했었고요. 마황후가 죽었을 때 한 일주일 동안 그의 음식도 제대로 먹지 않았다고 하는 그런 일화도 남겨져 있습니다. 마황후의 아버지가 곽자흥이라고 했는데요. 이 곽자흥이 죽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 곽자흥이 이끌던 홍건적 무리는 누가 이끌게 될까요? 바로 주원장이 이끌게 되겠죠. 이인자였다가 일인자가 되는 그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원왕조 후기의 반란군과 군벌의 세력들을 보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주원장은 이쯤 있습니다. 중간에 보면 주원장이라고 동그라미가 쳐져 있죠. 중국 강남 지방의 후저우 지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주원장이 이 지역 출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곽자흥의 홍건적 무리도 이 지역을 세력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마지막까지 주원장과 세력 격돌을 벌였던 세력이 바로 오른쪽에 장사성, 그리고 왼쪽에 진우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군벌 둘을 물리치고 천하를 제패했던 인물이 주원장인데요. 여기에서 여러분한테 어떻게 해서 주원장이 이 홍건적 무리들 중에서 원탑이 되었는지 일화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사성의 부대와 강소 땅에서 대치 중인 주원장의 부대입니다.
이 장사성의 부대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대치 중이었고요. 주원장은 생각을 했습니다. 장사성 부대를 물리치려고 하면 이 산을 우회해서 가서 배후를 공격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우회를 하면서 협곡으로 가는 도중이었습니다. 그 협곡에서 주원장은 알을 품고 있는 산오리와 마주쳤습니다. 여러분이 이 당시에 수많은 부하들을 인술하고 있는 지휘관이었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요? 지금 장사성과 그의 격돌 대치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요. 이때 주원장은 진군을 멈추고 기다려라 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왜 주원장은 알을 품고 있는 산오리를 보고 진군을 멈추었을까요? 이 진군을 멈추는 주원장을 보고 그를 따르던 수많은 부하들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까짓 오리 한 마리 때문에 진군을 멈추다니. 아, 우리는 이제 끝장이야, 끝장. 끝이 났어 라고 포기를 하고 있었죠. 이 모든 순간을 포기했습니다. 주원장은 왜 진군을 멈췄을까요? 주원장이 황각사에 있을 때 그 고승이 항상 했던 말이 있습니다. 새끼 품은 짐승을 해치면 업보를 받는다라는 말을 했죠. 이 생각이 불현듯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새끼 품은 짐승이 새끼를 품고 스스로 그 자리를 떠날 때까지 기다려주기로 주원장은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끝장이라고 생각했던 주원장의 부대에 오히려 장사성의 부하들이 투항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왜 투항을 했을까요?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작은 생명에 대한 존중과 인내를 보이는 주원장이야말로 우리의 인생을 의탁할 만하다, 우리가 따를 만하다라고 장사성의 부하들이 감동을 했다는 거죠. 주원장의 감성적인 리더십이 바로 여기에서 발휘되었다는 겁니다. 이 주원장의 리더십으로 한족을 다시 중국 대륙의 주인으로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제 황제가 되었습니다. 이 황제 주원장, 이 주원장은 어떤 사람들을 버렸을까요?